자이언티 프라이머리의 만나 주셨어요. 오늘은 십일월 십팔일 일요일입니다. 근데요, 달고 안 하는 편안한 주말도 좋지만.
저희, 저희 그 저희보다 위에 계신 어른분들께 한 말씀 좀 드리고 싶은데요. 이렇게 세뱃돈을 한 명만 더 준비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야, 너 일로 와. 너 일로 와. 일단 각자 팀 구호를 같이 한 번에 외쳐주시는 걸로. 제가 하나 둘 셋 하면 네, 여기 먼저 여기부터 갈게요. 하나 둘 셋, 뛰어!
아, 띠용이 네 명이야?
이모 이모 이모부님 이모님. 자, 하나 둘 셋, 평택! 평택. 오케이.
송탄.
하나 둘 셋,
송탄. 아, 송탄 네 명이야?
여기 여기 하나 둘 셋, 오산.
어, 그래. 누가 몇 명이야?
영탄경매 하나 둘 셋.
아, 우왕 둘이야, 둘? 남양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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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남양주.
주인공 준비한 거 이거예요. 하나 둘 셋. 찍신. 아.
아, 여기, 여기, 여기.
우리 목소리 가장 컸던 찍신.
잠깐만,
그렇지, 이렇게.
아, 잠깐만요. 잠깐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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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면에 돌릴 때 이쪽이 맞춰봐. 아,
오케이, 좌우 한 번씩 할게요.
야, 너무 너무 디테일한데?
어? 어? 맞춰주세요. 아니, 이겼네. 어, 정답입니다. 아빠 저도 보고서 장인가?
알았어, 알았어.
어, 도, 돈 해줄게요. 죄송한데 집중해주세요. 네, 집중, 집중해 박수를. 죄송한데 이 팀 대망의 여기 계신 분이거든요. 네, 오케이, 오케이. 이거 맞춰. 어, 예. 아, 어린 순서대로 올라와. 어린, 깨어있는 친구들이 어린 순서대로 붙어.
타자마자 연락드릴게요.
어쭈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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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쭈꾸.
당신 우울할 때 내가 당신 웃음 주리라. 이 세상에 하나밖에 둘도 없는 내 여인아, 보고 또 보고 또 쳐다봐도 싫지 않는
내 사랑아.
어, 아버지 노래 너무 잘하신데요?
얼른 가 씻어. 씻고 자.
어머니 너무 귀여우셔.
누가요? 누가 누구한테요?
어, 나 이거 받았다?
야, 이거 이거 찍어서 얼른 보내드려라. 누가 귀여운지 좀 알라고.
어, 나요? 아, 이거 뭐, 뭐야?